야, 여기서 지금 십 몇 분째 이러고 있네? 야, 나 여기 죽겠다고. 에라이.
죽었다.
죽었다.
난 방금 단단지의 죽음을 맛봤어.
우리 다음 스테이지 갈까요?
<laughs>
답이 없는 것 같은데.
아, 결국.
아닌 것 같아, 이거.
오!
됐어, 됐어?
아, 아, 아! 아깝게 빗나갔어!
왜, 왜, 왜? 빗나갔어? 아이, 미친.
야, 성공을 맛봤는데?
아, 진짜? 그, 그 방법이 맞아?
그 방법이 맞아.
난 거기부터 이제 다시 가야 되는데.
에.
난 딱히 성공 안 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.
<laughs>